엄마 정했다 했다.
나를 위해 <laughs> 네가 있어 고마워. 항상 네가 내 곁에 있어주면 정말로 영광일 거야. 모든 것을 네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어. 아무거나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내 곁에만 있어주면 나는야 예쁜이 너와 함께 있고 싶어.
맞네. 아이고, 잘한다.
나는 너와 함께 항상 있고 싶어.
민주가 만든 노래래요.
누구랑 항상 있고 싶어? 엄마하고? 어?
엄마, 아빠?
누구랑?
할아버지.
할아버지랑.
할아버지하고? 아, 아이고, 네가 찐나. 이 할아버지가 그 뭐인 소리 들어본 게 참, 민주가 벌써 그런 것까지 다 아나. 아이고, 말도 안 돼.
이제 민주가 내가 일찍 자.
그래.
그래.